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상대방이 turtle 상황이 있을 때에 상대방 뒤에서 매달린 상태에서 초크를 할 겁니다. 다리를 삼각조르기를 만든 상태에서 상황을 만들어서 초크를 할 건데, 기본적으로 turtle 상황에서 한쪽 다리가 이렇게 내 뒤꿈치가 상대방 골반에 들어가 있습니다. 양쪽 다 골반에 들어가면은 점수가 4점입니다. 그래서 상대방이 안 주려고 합니다. 이렇게 제가 파고 싶은데 안 줍니다. 그럼 한 손은 보세요. 왼손은 상대방 겨드랑이 도복, 그리고 여기 넣어야 되는데 상대방이 디펜스 하고 있으니까 상대방 목덜미를 딱 잡습니다. 잠깐만 들어보세요. 이렇게 상대방 팔을 기준으로 해서 겨드랑이 도복, 목덜미를 이렇게 딱 잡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다리를 넣으려고 할 때 상대방이 밑으로 해서 방어를 하면은 이 다리를 위로 딱 올리는 겁니다. 상대방 목 쪽으로 오는 상태에서 들어주시고 옆으로 도셔서 눕습니다. 이렇게. 자, 보세요. 내 다리를 이렇게 상대방 목 쪽으로 들어가셔서 삼각조르기를 합니다. 다리를 딱 만듭니다. 자, 이 상황에서 보세요. 오른손을 상대방 벨트를 잡으시면서 그대로 내 몸을 이렇게 세워서 초크를 거는 겁니다. 하나, 예, 두 가지 상황입니다. 다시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도셔서 똑같이 삼각을 만듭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삼각을 만든 상태에서 상대방 다리를 당기셔서 같이 거셔도 되고, 아니면 이런 상태에서 뭐 상대방한테 암바를 거셔도 되고. 예. 다시. 자, 상대방이 turtle 자세를 하고 있을 때 한쪽 다리만 후킹을 넣습니다. 둘 다 넣으면 좋은 겁니다. 주짓수에서는 다 들어가면 점수가 4점이 제일 높은 점수가 됩니다. 그래서 상대방이 디펜스를 하니까 상대방 겨드랑이 쪽 도복, 목 뒤쪽 도복을 잡습니다. 다리를 한번 시도해 주시고 상대방이 버티시면 위쪽으로 도면서 넘어갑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보세요. 컨트롤 계속하고 있으면 움직여 보세요. 여기 컨트롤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도망가기 힘듭니다. escape하기가. 자, 상대방 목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위로 감습니다. 감은 상태에서 일어나시면서 상대방 벨트를 잡고 내 몸 이렇게 세우는 거예요. 초크. 또는 반대쪽으로 넘어가셔서 삼각, 상대방 팔을 안아서 암바를 걸어도 되고, 아니면 상대방 다리를 당기셔서 같이 뭐 이런 식으로 안으셔도 되고. 자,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. 기본 후킹, 상대방 겨드랑이 도복, 목비 도복 컨트롤, 상대방이 방어하면은 어깨 위에 걸치셔서 돌아서 목 뒤에 잠그셔서 일어나시면서 벨트 잡고 잠그기, 또는 반대쪽으로 넘기셔서 암바, 또는 상대방 다리를 걸쳐. 오케이. 네. 맞습니다.